안녕하세요. 칠곡군 어린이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달 십이월 브이로그가 찾아왔습니다. 십이월은 센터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삼 일에는 육 차 위생안전 영양 체크리스트 배점 평준화 교육이 있었습니다. 오 일에는 센터에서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맞이하여 체험관 환경 정리를 했습니다. 육 일부터 칠 일에는 센터 체험관에서 학부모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기 이벤트가 진행되었는데요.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십육 일에는 위원들과 함께 하반기 운영위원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운영위원회와 더불어 버리꼬리 응모권 추첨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십팔 일에는 직원 내부 교육으로 사업 활용 요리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토대로 저희 등록급식소에도 건강한 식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버리꼬리 응모권에 당첨되신 일부 시설에는 선물을 전달해드렸답니다. 저희도 대구 한의대 산학협력단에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하여 일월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